Fx가 최고차 계수가 1인 4차 함수고요. T 이하인 쪽에서 fx 최소가 m1이고요. T 이상인 쪽에서 fx 최소는 m2고 gt가 m1 빼기 m2라고 약속했고요. gt가 k래. K는 뭐야? 일정한 상수를 나타내고 그 k 값이 양수를 만족시키는 모든 실수 t의 값의 집합이 t가 0 이상 2 이하라고 했고요. G4 값이 0일 때 요 값을 구하면 되는데, 일단 fx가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이기 때문에 요렇게 아래로 볼록인 거 그려볼게. Fx를. 그러면 t가 여기 있다 그러면 요게 m1이고 바로 요게 m2야. 요 놈에서 요 놈을 뺀 게 바로 gt가 되는 거야. 만약에 t가 여기 있다 그러면 얘가 m1이고 얘가 m2, 얘에서 L 뺀 게 gt인데 t가 이쪽에 있으면은 m1 빼기 m2가 변하고 있다는 거 느껴져? 물론 t값이 오른쪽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m1 빼기 m2, m1 빼기 m2 이 gt가 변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지? 즉 지금처럼 일정한 수 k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그래프는 fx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감을 잡기 위해서 4차 함수에서 가장 특별한 극소값이 똑같은 한번 W자 모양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극소가 똑같은 W자 모양을 한번 그려보자. 이게 지금 똑같은 상태야. 그러면 t가 여기 있다 그러면 이쪽이 m1이고 이쪽이 m2잖아. 그치? m1 빼기 m2가 0이 되겠지. 그치? 왜? 높이가 똑같으니까. 그치? 뭐 t가 여기 있다고 하더라도 얘가 m1, m2니까 얘에서 L 뺀 값은 0으로 일정하지. 그러니까 이게 일정한 값인 게 좋긴 좋아. 근데 얘가 0이잖아. 그치? 지금 k 값이 양수라고 했는데 지금처럼 그림이 그려진다면 얘에서 L 뺀 게 GT 값이 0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M1, M2가 똑같기 때문에. 따라서 이 값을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이 왼쪽의 극소가 오른쪽의 극소보다 커야 된다는 생각 충분히 가질 수 있지? 즉 무슨 얘기냐면 쌤이 이 값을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자, 오른쪽에 있는 극소값을 밑으로 살짝 더 내려볼게. 그러면 t가 여기 있다 그러면 m1이 얘가 되고 바로 m2가 얘가 되니까 얘에서 얘를 뺀 게 양수로서 나올 수 있겠지. 물론 t가 이쪽으로 가더라도 m1 빼기 m2니까 양수로 나오겠지, 그치? 그치? 근데 t값이 만약에 1로 간다 그러면은 여기에 만약에 t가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얘가 m1이고 얘가 m2란 말이야. T가 여기 간다 그러면 얘가 m1이고 m2니까 아, 얘가 변한다는 생각 충분히 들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일정한 값을 갖는 t의 범위가 0 이상 2 이하니까 0이 어디 있어야 될까? 한번 생각해봐. 아이, 당연히 여기 있어야 되겠지, 그치? 아니야? 그러면 2는 어디까지 될까, 2는? 이렇게 접하는 x축과 평행선을 그린다면 여기가 2가 될 수밖에 없어.
왜냐면 이쪽에 t가 있다 그러면 m1 빼기 m2, m1 빼기 m2 이 값이 변하기 때문에 여기가 2가 될 수밖에 없어요. 요 사이에 있을 때 이 GT의 값은 m1 빼기 m2로 일정한 값을 가지고 얘에서 1 뺐기 때문에 얘가 양수가 될 수밖에는 없겠지. 그치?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인 거 느껴지지? 자, 그 다음에 G4 값이 여기인데 그러면 4는 어디가 될까? 뭘 어디가 돼? 여기가 될 수밖에 없지. 그때는 M1, M2가 똑같기 때문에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여기가 4포인트라는 거 인정하는 거지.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쌤이 요 y좌표를 한번 P라고 한번 해볼게. 요 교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해볼게. 요게 fx니까 한번 fx식을 한번 써보자. 그러면 fx 마이너스 p는 얘가 0에 접하고 있죠? 그러면 x제곱이 될 거고, 자, 당연히 최고차는 1이야. 여기 뚫는 근 x 빼기 2가 있고 여기 뚫는 근 x 빼기 알파가 있겠지? 요거 넘기면 플러스 p가 되겠지. 자, 근데 이 4에서 극소를 갖고 미분계수 0 되겠지. 따라서 f'4는 0인 거 알겠어? 자, 요걸 이용해서 한번 알파 값을 구해보자. 자, 미분 치면 얘가 2x, 그 다음에 x 빼기 2, x 빼기 알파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요거 미분 치면 0 남고 요거 미분 치면 0 남지? 그러면 이 두 개를 더하면 되겠네. 그래서 x제곱 더하면 2x 빼기 알파, 얘가 바로 도함수가 되겠죠? 그러면 f'4는 4 집어넣으면 8, 2, 16, 그 다음에 4 빼기 알파 되고, 여기 4 집어넣으면 16 되고 8 빼기 2니까 6 빼기 알파가 되고 0 되겠지? 이거 16 날라가자. 요거 마이너스 알파 넘겨버리면 플러스 2 알파가 10 되죠? 그럼 알파 값이 5라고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겠지? 얘가 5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답을 구하고 이제 게임을 끝내버리자. 일단 K라는 건 뭐냐면 얘에서 얘를 뺀 거니까 바로 요 높이의 차이, 얘가 바로 K가 되겠지? 즉 F0 값에서 F4 값을 뺀 게 K가 되겠지. 그럼 F0 값 얼마야? 얘가 P 되고 F4 값은 구하면 16, 여기 2, 얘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2가 되고요. 더하기 P가 돼요. 그러면은 P 빼기 32니까 얘에서 빼면 K 값 얼마 나와? 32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G 마이너스 1 값은 어딘가에 마이너스 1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게 M1이고 이게 M2니까 얘에서 얘를 뺀 게 바로 G 마이너스 1 값이 되겠죠?
그지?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요. 자, f 마이너스 1 한번 집어넣어보자. 산수야. 그럼 얘가 1 되고 여기 마일 집어넣으면 마3, 그 다음에 얘가 마6이니까 18 되지, 그치? 그 다음 더하기 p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18 더하기 p가 되고 g 마이너스 1 값은 얘에서 얘를 뺀 거지. 그럼 얘에서 얘를 뺀 거니까 얼마 되겠어? 얘가 50이 되겠죠? 그럼 더하면 얼마야? 82. 이렇게 답이 나오겠다. 그지?